자, 이제 167쪽 도형의 넓이, 특별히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 한번 보자. 자, 삼각형 ABC가 있어. 자, 각 A의 대변 여기가 small a가 되겠고, 여기 대변 small b, 여기는 small c가 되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두 변과 끼인각이 이렇게 주어질 거야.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하는지 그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C에서 수선의 발을 내릴 거야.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서 여기를 교점을 H라고 하고 요 길이를 H라고 할 거야. H, small h. 그래서 이 H를 구할 거야. 그럼 이 H를 구하려면 해야 되는 게 B분의 H가 sin 뭐가 되지? sin A가 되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 H는 B sin A가 되는 거야. B에다 sin A 곱하면 이 높이 H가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지는 거는 두 변과 그 끼인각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 세 가지가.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2분의 1 곱하기 밑변 C 곱하기 높이가 B sin A. 근데 얘를 보통 알파벳 순으로 써줘가지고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sin A다. sin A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외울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2분의 1 BC를 두 변, A는 끼인각으로 sin 끼인각 이렇게 리듬을 타서 조금 할 거야. 얘를 따라야 돼 너희들. 알겠지? 2분의 1 두 변 sin 끼인각 이렇게. 알겠지? 따라해 봅시다. 시작. 2분의 1 두 변 sin 끼인각. 시작. 좀 높은 음으로 시작해요. 2분의 1. 2분의 1 좀 높아. 알겠지? 2분의 1 두 변 sin 끼인각. 다시 한번 시작. 그거보다 한 옥타브 좀 높게. 다시 한번 2분의 1 좀 높게. 알겠지? 시작. 2분의 1 두 변 sin 끼인각. 시작. 아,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각이 이렇게 예각이 아니라 둔각이면 어떻게 하냐? 여기가 90도가 넘어가는 둔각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거 연장선 긋고 여기서 수선의 발 딱 내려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교점을 여기를 H라고 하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야. 이 높이를 구해야 되는 거야 이제. 높이. 자, 그러면 여기가 요 길이가 여기가 C니까 요 길이가 C가 되겠지. C. 요 길이가 C 이렇게 되겠지. C. 자, 그러면 C분의 H는 C분의 H 그러면 얘는 얘분의 얘니까 여기가 180 마이너스 각 A가 될 거 아니야. 180 마이너스 각 A. 그러니까 얘는 사인 180도 마이너스 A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서 또 H는 C 곱하기 사인 180도 마이너스 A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면 이 넓이 여기는 당연히 여기가 B였으니까 여기는 small b가 되겠지. 이렇게. 자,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B 곱하기 높이 C 사인 180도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런데 얘가 밑변 얘가 높이 이렇게 되는 거야. 2분의 1 BC. 높이가 아니라 얘가 높이야. 2분의 1 곱하기 두 변 얘가 끼인 각이지 지금. 그지? 2분의 1 두 변 사인 180 마이너스 끼인 각이야. 그런데 사인은 180도에서 A 빼나 180도 사인 A나 똑같지? 이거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어? 무슨 말 이해돼? 여기가 A야. 여기가 A야. 이렇게 했을 때 이 각과 이 각이 같아. 그럼 여기가 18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0 마이너스 A잖아. 그러면 이때 Y좌표하고 이때 Y좌표가 서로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서로 같다고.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가 사인 A하고 똑같은 거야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끼인 각이 아니어도 돼 사실. 우리는 이제 삼각함수를 다 배웠기 때문에 자, 90도 넘어가는 각을 2분의 1 두 변 사인 끼인 각 해도 되고 어차피 이 각 구할 때 180 마이너스 A로 하나 그냥 A로 하나 똑같다 이거지. 근데 뭐 180 마이너스 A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생각하기가 편하잖아. 한 번 더 생각 안 해도 되는 거니까. 얘도 똑같이 2분의 1 두 변 사인 끼인 각인데 여기는 180 마이너스 끼인 각이다. 90도가 넘어가면, 둔각이 넘어가면. 알겠지? 2분의 1 두 변 사인 끼인 각. 자, 요거 이용해서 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게 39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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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이렇게. 여기가 8, 여기가 10이야. 그리고 여기가 120이야. 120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넓이 구하라고 하면 2분의 1 두 변 사인 180 마이너스 끼인 각이 되겠지. 2분의 1 두 변 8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60도가 되겠지. 자, 이렇게. 자, 그럼 사인 60도가 뭐지? 2분의 루트 3이지. 2분의 루트 3. 그러면 얘가 계산하면 40이고 여기다 2분의 루트 3 곱하는 거니까 20 루트 3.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393번이 좀 어려울 거야. 우리 책에서는 헤론의 공식이라는 걸 이용해서 하는 건데 헤론의 공식 자체가 유도가 안 돼 있어. 그래서 그리고 공식은 또 잊어버릴 수가 있잖아. 그래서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할 건데 계산 과정이 좀 복잡할 수 있다. 공식을 이용하지 않다 보니까. 자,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ABC야 이렇게. 자, 숫자가 커질수록 계산하기가 겁나 힘들어져. 여기가 9, 여기가 7, 여기가 8. 책에서는 공식으로만 나와 있어. 근데 공식을 안 쓰고 풀 거야. 자, 뭐냐면 여기서 요 각만, 요 사인 B만 알면 되지. 두 변 나왔으니까. 사인 B를 구할 거야. 그럼 사인 B를 한 번에 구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못 구하지, 사인 B를. 그치? 자, 세 변 길이 주어지면 뭘 구할 수 있어? 각을 구할 수 있지. 코사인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지. 자, 그럼 여기를 구할 거야, 여기. 자, 코사인 B. 자, 코사인 B 구할 거야. 자, 코사인 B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2 곱하기 9 곱하기 7분의 자, 9제곱, 7제곱, 마이너스 8제곱 이렇게 해줘야지. 코사인 변형 이용해가지고. 자, 그러면 얘는 81, 49, 81, 49는 130, 130에서 64 빼면은 66, 66 맞죠? 66이고 얘는 2 곱하기 9 곱하기 7이고 이렇게. 자, 그럼 약분해보자. 여기 2하고 여기 33하고 여기 3하고 여기 11하고 그럼 21분의 11이 돼요. 21분의 11. 21분의 11. 숫자 자체가 벌써 지금 탐탁치 않은 숫자지. 그지? 코사인 B가 21분의 11이야. 자, 그러면 사인 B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사인 B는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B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더하면 1이니까. 그지? 사인 제곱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잖아. 거기다 루트 씌워준 거지. 자, 그러면 얘가 뭐야? 얘가 코사인 제곱이 자 21 곱하기 21이 441. 얘가 441이야. 자, 1 마이너스 441분의 11의 제곱이 121. 자, 그럼 얘는 루트 441분의 빼면 320이죠. 441이 뭐의 제곱이라고? 21. 그럼 얘는 21분의 320은 64 곱하기 5지. 그지? 8, 8, 64. 그럼 8 루트 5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사인 B가 얘가 구해졌어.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구해? 2분의 1 두 변 사인 낀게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두 변 7 곱하기 9 곱하기 사인 B. 사인 B가 21분의 8 루트 5다 이거지, 이렇게. 그래서 얘 계산해주면 돼. 자, 그러면 여기 7하고 3하고 약분해서 여기 3이 되는 거고, 이렇게 21하고 약분해서 3. 그다음 요거랑 요거랑 약분해서 3이 되는 거고, 자, 2하고 약분해서 4가 되는 거고. 그럼 3, 4, 12 루트 5만 남지. 그래서 12 루트 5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거지. 그래서 답은 12 루트 5고, 그리고 여기서 계산 팁을 하나 알려주면 어차피 여기서 각이 90도를 안 넘잖아. 그러면 사인 B 구할 때 꼭 이렇게만 구해야 되냐? 이렇게 안 구해도 돼. 어떻게 구하냐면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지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이렇게 90도를 안 넘어가면, 얘가 90도를 안 넘어가면, 그러면 지금 코사인 B가 21분의 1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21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여기가 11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여기가 나올 거라고. 여기가 자, 요거 제곱 441, 이거 제곱 121 빼면 뭐였지 아까? 441에서 121 빼면 320? 320에다 루트 씌운 게 여기 길이가 된다 그지. 그래서 8루트 5 이렇게 구해가지고 11분의 8루트 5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 그지. 똑같이 이렇게도 구하는 방법이 있다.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제 다시 구할 거야. 자, 방금 전에는 이 끼인 각을 이 B라는 각으로 했잖아. 계산을 해보면 알겠지만 이 숫자가 클수록 구하는 게 힘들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삼각형 ABC 중에 가장 짧은 변 두 개 찾아가지고 그 끼인 각으로 해주는 게 훨씬 더 편해. 그래서 두 변과 끼인 각. 그래서 요 끼인 각 코사인 C를 구할 거야. 코사인 C. 자, 코사인 C. 실제로 계산이 얼마나 편한지를 한번 봐봐. 숫자가. 자, 코사인 C는 2 곱하기 7 곱하기 8분의, 자, 여기는 7의 제곱, 요거 7, 8을 제곱해서 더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9의 제곱 빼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자, 7, 7, 49, 8, 8, 64, 두 개 더하면 113, 113에서 8, 9, 9, 81, 81 빼면 되죠. 그럼 32가 되겠지. 32 되고 얘는 2 곱하기 7 곱하기 8이야. 그러면 8, 4. 그럼 얘는 2 이렇게 되죠. 그지? 그럼 7분의 2가 되나? 7분의 2. 자, 그럼 7분의 2. 코사인 C가 7분의 2야. 자, 그러면 사인 C로 구해. 사인 C. 사인 C 구할 때 요거 가지고 해주면 된다고 했지. 요거 가지고. 직각. 여기가 7. 여기가 2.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여기로 구해보죠. 여기. 자, 여기는 이거 제곱해서 이거 제곱 빼면 49에서 4 빼면 45, 루트 45, 3 루트 5. 그러면 사인 C면 얘분의 A잖아. 여기 지금 C가 여기인 거니까 그럼 7분의 3 루트 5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7분의 3 루트 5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럼 넓이 구해보자. 넓이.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2분의 1 곱하기 두 변 곱하기 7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끼인각. 사인 끼인각 7분의 3 루트 5. 아, 그러면 여기 7하고 7하고 약분되지 이렇게. 2하고 8하고 약분돼서 4가 되지. 4, 3, 12 루트 5. 12 루트 5 이렇게 되지. 아, 그러니까 실제로 아까 441 나오고 막 이랬던 숫자 계산한 것보다 훨씬 더 쉽게 되지. 아, 그러니까 세 변이 주어졌을 때 헤론의 공식을 쓰지 않고 이렇게 코사인 법칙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풀 때는 코사인 변형이지. 코사인 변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때는 가장 짧은 변 두 개를 가지고 그 끼인각을 구해서 해보는 게 훨씬 더 하는 게 훨씬 더 쉽다. 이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알겠지?
자, 이제 169쪽 395번 봅시다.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돼. 그러면 여기서 얘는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얘는 요 AC의 길이를 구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두 변과 끼인각인데 지금 AC의 길이가 안 나왔으니까 먼저 AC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AC의 길이를 구하려면 뭘 써야 돼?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되는 거지. 코사인 법칙. 그래서 AC의 제곱은 요거 얘를 제곱하고 2 곱하기 4 곱하기 10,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 자, 여기서 10 빼먹었네. 얘가 4 곱하기 10 코사인 60도인데 어쩐지 계산이 틀렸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16 더하기 100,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약분돼서 40이지. 빼기 40이야. 자, 그러면 60, 76. 그지? 그러면 AC의 길이가 얼마야? 2루트 19, 4 곱하기 19니까. 자, 그러면 AC의 길이 구했어. 그럼 넓이 구할 수 있겠네. 자, 넓이는 요 놈과 요 놈 넓이 더해주면 되는 거야. 자, 2분의 1 곱하기 요 놈은 4 곱하기 10 곱하기 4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끼인각이라고 했지. 사인 60도. 이렇게 되는 거고, 더하기 요 놈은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요 길이가 2루트 20, 2루트 19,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인데 사인 30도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2분의 루트 3이지. 2분의 루트 3이면 10 루트 3이 되나? 이거 전체가 10 루트 3이 되는 거고. 자, 얘는 얘가 2분의 1이지. 2분의 1. 이거, 이거, 이거 없어지는 거고. 얘는 3 루트 19 이렇게. 10 루트 3 더하기 3 루트 19 이렇게 답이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 문제 핵심은 AC의 길이 구해가지고 요 넓이 요 넓이 더해준다. 그래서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지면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397번 되게 유명한 문제인데, 자, 각 A가 60도라는 게 키포인트야. 얘가 60도 아니면 대부분 아마 120도 일 때 나올 거야. 자, 그럼 여기가 30도, 30도라는 거고, 이렇게 각을 알아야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럼 AD의 길이 구하라고 했지, 문제에서 AD의 길이를 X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보자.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 이 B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고, 자, A의 길이 6, AB의 길이 6, 그 다음에 각 A의 크기 60도, 그럼 30도, 30도 되는 거지. AC가 4. 이때 AD의 길이 구하라. 자, 그러면 이 전체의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이 전체 넓이. 2분의 1 곱하기 두 변 곱하기 사인 끼인각 해주면 되잖아. 2분의 1 두 변 사인 끼인각, 2분의 1 두 변 사인 끼인각, 이렇게 하면 이 넓이가 되지. 그지? 또 얘를 요거와 요거 더한 걸로 또 나타낼 수 있잖아. 2분의 1 두 변 6x 사인 끼인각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 오른쪽 거는 2분의 1 두 변 4x 사인 끼인각 이렇게 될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양변에 2 곱해서 다 없애주고 이렇게 양변에 2 곱해가지고 이거 계산해 줘보자. 사인 60도가 얼마야? 2분의 루트 3이지. 그럼 얘는 12 루트 3이 될 거 아니야. 12 루트 3. 자, 얘는 사인 30도면 2분의 1이지. 그러면 3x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사인 30도가 2분의 1이지. 그러면 2x가 되겠네, 이렇게. 그럼 5x가 12 루트 3이 되는 거니까 x는 5분의 12 루트 3 이렇게 계산이 된다 이거지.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제 평행사변형 사각형의 넓이를 할 거야. 평행사변형과 일반 사각형의 넓이. 자, 평행사변형은 삼각형 두 개가 합쳐졌다고 생각하면 돼. 자, 여기 AC를 쫙 연결해봐. 이렇게. 그럼 이 넓이하고 이 넓이 같을 거 아니야? 근데 이 넓이 어떻게 구해? 이 넓이 구할 때 2분의 1 곱하기 두 변 곱하기 사인 끼인각이지, 이렇게. 근데 이게 또 있잖아. 아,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다 2를 곱한 게 전체 넓이지. 그래서 이 넓이는 두 변 곱하기 사인 끼인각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일반 사각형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지고 그 대각선 이루는 한 각의 크기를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얘는 평행사변을 만드는 거야. 요거랑 평행하게 요점을 지나게 만들어줘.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그려줘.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 여기 얘랑 평행하게 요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노란색으로 만들면 이 노란색은 평행사변이 된다 이거지. 왜? 얘랑 얘 평행하고 얘랑 얘 평행하니까 결과적으로 얘랑 얘 평행하겠지. 똑같은 방법으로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그럼 얘는 평행사변이 되고 이 A 대각선의 길이가 여기서 평행사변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여기. 그 다음에 요 대각선의 길이 있지. 요 대각선의 길이가 뭐가 되냐면 요 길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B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각의 크기, 요 각의 크기가 여기 세타, 여기가 세타가 되고 또 여기가 세타가 된다 이거지. 이해됐어? 그러면 이 전체 넓이는 어떻게 구해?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전체 넓이는 AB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근데 이 노란색의 넓이가 아니라 이 안에 들어있는 일반 사각형은 딱 절반이지. 이거랑 같고 요렇게 같고 요렇게 같고 요렇게 같으니까 딱 절반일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2분의 1이 붙는다 이거지. 대각선을 곱할 때는 2분의 1 곱하기 두 변, 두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사인 끼인각 해주면 된다 이거지. 근데 이 각은 어차피 세타나 180 마이너스 세타나 같기 때문에 그 값이 어떤 각으로 해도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둔각일 때는 얘 각으로 바꿔주면 된다 이거야. 그 각을. 자, 그러면 399번은 그냥 간단한 문제야 다. 자, 399번은 자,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인데 자, 요 길이가 6이고 요 길이가 8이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120도야. 여기가 120도면 여기가 60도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잖아. 그러면 두 변과 낀 각이 나와 있지. 그럼 얘는 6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60도 해주면 이 넓이가 된다 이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48 곱하기 자, 사인 60도가 얼마야? 2분의 루트 3이지. 2분의 루트 3이니까 얘는 24 루트 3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01번 봅시다. 401번은 사각형 ABCD에서 AC와 BD의 길이가 각각 8, 9라고 그랬어. 8, 9. 자, 그러면 어떻게 생긴 사각형인지 모르니까 ABCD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여기가 8이고 여기가 9야. 아니 10이야 이렇게. 얘가 8이고 얘가 8이고 얘가 10이야. 얘가 10이야. 그리고 이 이루는 각 중에 하나가 120도래. 뭐 여기가 120도라고 해보자 이렇게. 자, 근데 여기가 어차피 또 여기 60도잖아. 그러니까 그 각 중에 작은 각으로 해주면 되는 거야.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사인 120도, 사인 60도 똑같기 때문에. 그럼 얘는 대각선으로 했기 때문에 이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대각선 곱하기 사인 끼인 각으로 해주는데 그 각이 180, 90도보다 작게 만들어주려고. 그래야 계산하기 편하니까. 사인 60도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지. 그럼 얘는 40이잖아. 사인 60도는 2분의 또 루트 3이네. 그럼 얘는 답이 20 루트 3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